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어, 계속해서 지금 우리가 말씀을 나누는데 에, 이 카메라가 꺼져버려 가지고 어, 말을 하다가 어, 마쳤어요. 근데 바로 이어서 들으시기를 바래요. 에, 그래서 어, 그 할아버지가 이렇게 에, 이제 정신을 잊어버리고 쓰러져서 이제 죽은 거나 다름없어요. 어, 예, 그래서 병원에 갈 수, 가야 되는데 뭐 완전히 정신을 잊어버렸는데 어떻게 하겠어요. 그래서 어, 우리 저 집사람에게 제가 어, 내 가방 그 갖고 오라고 해가지고 가방 안에서 제가 어, 항상 가지고 다니는 그 침이 있는데 그 침을 가지고 이 인중을 갖다가 인중, 코와 이 윗입술 중간이 인중이거든요. 그 인중을 갖다가 어, 침으로 콱 찔렀어요. 침으로 탁 이렇게 찔러가지고 거기를 꽉 짜니까 피가 안 나와요. 그래서 몇 번 이렇게 타타탁 해가지고 어, 거기 침을 찔러가지고 어, 거기를 꽉 짜니까 피가 조금 나오더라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이 아랫입술과 턱 중간에 폭 들어간 곳이 있는데 그게 이제 에, 복중이라고 그래요. 복중. 응, 복중이라고 그래요. 그래서 그 복중을 또 어, 침으로 찔러가지고 거기서 치, 이제 피를 또 이렇게 쫙 짜, 짜냈어요. 막 짜내고 그 다음에 저 눈썹 양쪽으로 어 이게 눈, 눈썹이 양쪽으로 있는데 한 가운데가 권중이라 그래요. 권중. 예. 권중이라는데 그 권중도 역시 침으로 찔러가지고 거기서도 피를 이렇게 딱 땄어요. 어, 피를 뺐어요. 피를 빼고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어 또 이 머리 한 가운데, 예? 이 머리 이마 머리 있는 데서부터 어 그 동그란 거 뒤에 저 뭐 뭐 뭐 상감마마 뭐 뭐 뭐라 그러죠? 그 동그랗게 표시된 머리가 동글동글하게 돌아가는 거 있잖아요. 예? 예. 어떤 사람은 한 개인데 어떤 사람은 두 개고 뭐 그래서 뭐 두 개 있는 사람은 뭐 두 번 장가를 간다는 또 그런 얘기도 있고 그러잖아요. 그건 확실한 걸 잘 모르겠어요. 예. 근데 거기에서부터 이마까지 해서 한 가운데, 음? 십자가를 딱 그어요. 그러면 거기에 백회라 그러거든요. 백회를 갖다가 딱 이렇게 해서 또 거기다 이제 피를 빼줘요. 응? 예. 빼주고 손발을 주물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, 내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사망의 영은 어? 우리 아버님에게서 떠나갈지다. 우리 성도님에게서 떠나갈지어다. 예수의 이름으로 이 사망의 영아 묶임을 받고 떠나가라. 이렇게 막 명령을 했어요. 그랬더니 할아버지가 이렇게 숨을 크게 내쉬면서 살아나시는 거 있죠. <laughs> 어? 예, 살아나셨어요. 그래가지고 예배 드리다가 전부 기적을 봐가지고 우리가 죽은 사람이 살아나 버리는 걸 다 본 거예요. 예, 그래서 이 인중이라든지 복중이라든지 권중은요, 죽은 사람을 살리는 방법인 것입니다. 예? 네. 그래서 우리 집사람하고 운-, 운동을 하고 길을 가는데 아주 깨끗하게 화장을 하고 이쁘게 옷을 입은 아주머니 한 분이 길거리에 퍽 쓰러져, 쓰러지더니 거기 비가 와갖고 물이 좀 있어요. 하필 거기에. 근데 그 물속에서 팍 벌벌벌벌 떨면서 막 넘어져 가지고 막 그러는 거예요. 가만히 보니까 어렸을 때 간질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하시더라고. 예? 예. 그래서 이분이 간질이구나. 이거 빨리 살려야 되겠는데 큰일 났다. 근데 무기가 없는 거예요. <laughs> 미장원에 가서 무기를 찾아봤어요. <laughs> 없어요. 그래서 하여튼 인중, 복중, 권중을 제 손톱으로 꽉 눌러가지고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이 귀신은 떠나가라. 그리고 우리 이 아주머니는 살아날지어다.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날지어다. 그리고 명령을 했어요. 그랬더니 눈을 막 꺼박꺼박 뭐 하더니 푹 살아나시더라고. <laughs> 그러더니 아유 고맙다고 막 이러면서 어, 몇 번씩 고맙다고 그러면서 어, 집으로 다시 들어가시더라고. 응? 예. 그러니까 지금 오늘 이게 위에 남자의 형상에 조그마한 글씨가 있고 여자의 형상에 이렇게 조그마하게 글씨가 있잖아요. 이게 다 혈자리거든요. 네, 이게 혈자리고 굳은 것을 풀어내는 자리고, 이 혈자리를 어디를 쓰면 무슨 병이 낫고 어디를 쓰면 무슨 병이 낫고 이게 다 나와요. 응? 예, 그래서 배꼽 아래에, 배꼽 아래에서 어, 손가락 한 두 마디 정도 정도 이렇게 내려가면 거기를 갖다가 적치라 그러거든요. 적치라 그러는데 그 적치가 굳으면 어, 자궁에 병이 와요. 그래서 어, 자궁에 혹이 생긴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와요. 예? 그리고 온몸이 예, 이게 안 좋아져요. 손발이 차갑다든지 뭐 이런 현, 현상들이 나타나기도 하고 막 이러거든요. 근데 적치를 갖다가 거기를 어, 뜸을 떠주고 뭐 이제 거기를 부드럽게 해주죠. 우리는, 우리는 뜸 안 뜹니다. 우리는 성령으로 합니다. 그래서 본인 손을 거기에 올려놓게 하고 그 손 위에 안수를 하면서 뜨거운 기운, 성령의 불이 이 시간에 이곳에 임할지어다. 성령의 불이 들어갈지어다. 그래서 굳은 것을 파쇄할지어다. 그러면 뜨거운 기운이 들어갑니다. 그래가지고 그 적치가 확 파쇄가 되고, 중안도 막 딱딱하게 굳어 있는데 거기도 손을 본인 손을 얹-, 얹이게 하고, 우리가 또, 어, 목사님이 또 손을 얹어서 그 손바닥 위에다가 손등에다가 손을 얹고 기도를 하면 막 그 뜨거운 불이 이 가운데로 들어갑니다. 중안으로. 예? 그래갖고 막 거기서 막 팔떡팔떡팔떡 뛰어요. 뛰면서 파쇄가 되어져요. 어? 예. 그러면 막 정신이 맑아지고 새로워지면서 질병이 언제 떠나갔는지도 모르게 싹 떠나가 버린단 말이에요. 예. 그것이 이게 한방의 이 원리가 과학적인 원리요. 이게 어? 천의의 원리입니다. 천의의 원리. 예, 예. 그래서 의사는 의원이 있다 그러잖아요. 의원. 첫째는 의원, 첫째는 돌팔이가 있고, 그 다음에 의원이 있고, 그 다음에 의사가 있고, 그 다음에 명의가 있다잖아요. 명의. 그잖아요. 예. 돌팔이가 있고 명의가 있다는 거예요. 의사가 있고, 어? 예. 그리고 의원이 있고. 근데 이 하나님의 사람들은 뭐예요? 천이라니, 천의. 예? 하늘의 기운을 받아서, 하나님의 성령의 기운을 받아서, 전능자의 기운을 받아서 전능자의 기운이 너희를 살리시느니라. 욥기서 삼십사 장 이 절에 있는 말씀처럼 전능자의 기운으로 살리는 거예요. 예, 그래서 어, 이 어, 영이, 예? 우리가 예수 믿으면 영이 우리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 영이 발동을 하게 하면 그 혼과 육을 파쇄를 해요. 근데 본인이 못해. 본인 혼자는 잘 못해요. 그렇기 때문에 에, 이 목사님들이나 사역자들이 이렇게 도와주는 거죠. 조금 도움을 주는 거예요. 한방에서도 조금 도움을 주는 거예요. 낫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 낫게 하시는 거예요. 어? 의사들도 마찬가지예요. 병원도 마찬가지예요. 의사는 조금 도움을 줄 뿐이고 그것을 회복시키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라고 의사들이 다 그렇게 고백을 하잖아요. 예. 그래서 우리가 이 영성 훈련을 했을 때 영이, 예, 우리 안에서 충만하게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으면 그 영이 바깥으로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예요. 예? 그래서 나도 모르게 막 예수 전하고 싶어요. 예수님 전하고 싶어요. 어? 예수님을 전하지 않으면 심령이 막 불붙는 것 같아서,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쳐서 견딜 수가 없어요. 막. 예, 그래서 어, 내가 막 이렇게 인간은 창피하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성령님은 막 하게 하신다니까요. 그래서 길거리에 쓰러져 있는 사람을 막 가서 살려버리고 이렇게 세워버리고, 어, 절뚝거리면서 가는 사람을 그걸 고쳐갖고 반드시 걸어가게 만들어버리고, 어, 막 어깨 아프죠? 이렇게 하고, 어, 고치심 받, 어, 그, 그 고쳐드릴까요? <laughs> 이렇게 하면 어떤 분은 제발 좀 고쳐주세요 이런 사람이 있고, 어떤 사람은 흥 하고 가는 사람이 있고 그래요. 어? 안 믿는 사람은 흥 하고 가고, 믿는 사람은 어떻게 고쳐요 이렇게 한단 말이야. 그러면 그냥 딱 가서 기도해주고 이렇게 하면 고쳐져 버려요. 어? 예, 고쳐져 버려요. 그래서 어, 이런 건 막 고치는 건 그냥 허리 아프고 무릎 아프고 발목 아프고 목 아프고 이런 거 고치는 건 그냥 아주 쉬워요. 어깨 아프고 이런 건 아주 쉽습니다. 예. 그리고 나머지도 다 어 이렇게 진단 사역을 통해서 어 무엇 때문에 이게 왔는지, 어 무엇 때문에 이렇게 아픈지, 무엇 때문에 이렇게 삶이 안 풀리는지 그런 거를 정확하게 알아, 알아버리는 것입니다. 예, 그래서 어, 이 한방이지만 어, 이것도 저는 하나님이 주신 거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싶어요. 예, 그래서 어, 한의사들이 예, 하고 있지만 음, 목사님들은 이 한의사들보다는 나서야 된다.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예, 그래서 음, 천의가 있다 말이에요. 천의. 천의는 그러니까 어, 이 한방의사들도 진단을 해서 알고, 또 의사들은, 대학병원 의사들은 엑스레이를 찍어가지고 어 이렇게 어디가 아픈지, 혹이 있는지, 뭐가 있는지, 뼈가 삐뚤어져 있는지 이런 거를 다 알잖아요. 그러나 천의는 사람 앞에 딱 서면 어 그 사람이 어디가 아픈지를 그냥 다 집어내 버립니다. 머리가 앞머리가 아픈지 뒷머리가 아픈지 하, 오른쪽이 아픈지 왼쪽이 아픈지 그냥 집어내요. 가슴이 왼쪽이 아픈지 왼쪽이 에, 오른쪽이 아픈지, 뭐 자궁에 혹이 있는지 그냥 손도 안 대고 알아버린다. 손도 안 대고, 어? 예, 손도 안 대고 성령님이 다 가르쳐 주세요. 응? 본인 아픈 대로 똑같이 말해요. 똑같이 본인 아픈 대로. 어? 눈이 가려우면서 막 이렇게 빠질 것 같이 아프면 눈이 가려우면서 빠질 것 같이 아프죠? 이러고, 어? 눈이 막 안으로 쫙 빨려 들어가는 것처럼 하면서 막 눈이 아프죠? 그러면 그렇게 아프고, 머리를 옥신옥신 막 하면서 아프죠? 그러면 그렇게 아프고, 어? 어. 머리가 묵직하게 아프죠? 이러면 그렇게 아프고, 어, 어. 허리가 어떻게 아프죠? 그러면 그렇게 그렇게 아파요. 똑같아요. 예, 그러니까 우리가 이 영이 어? 이, 이 어? 삼분설, 어? 이 삼분설에서 이 영이 막 충만해져 가지고 활동을 하게 되, 되어지면 이 혼과 육도 다 순종을 하게 되, 되어져요. 그러면서 어, 이 영이 바깥으로 나가면서 앞에 있는 사람 음, 그 기도를 해주면 그 사람이 다 낫게 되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고, 과거, 현재, 미래도 그냥 하나님이 예언으로 너 과거에 이런 사람